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로망이자 꿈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디지털 노마드의 꿈, 해외에서 일하며 돈 버는 부업 아이디어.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노트북 하나 들고 발리의 해변에서 일하는 모습, 아니면 유럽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업무를 보는 모습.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의 65%가 디지털 노마드 라이프 스타일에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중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은 5%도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왜 이런 격차가 존재할까요? 두려움, 정보 부족, 아니면 단순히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갭을 좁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디지털 노마드의 삶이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원격 근무의 일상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물리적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유로움 뒤에는 여러 가지 도전 과제들이 숨어있죠. 언어 장벽, 시차, 불안정한 인터넷 연결, 법적 문제 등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 위해 극복해야 할 과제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라이프 스타일을 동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9세의 박지민 씨는 3년차 마케팅 전문가였습니다. 회사 생활에 지친 그녀는 과감히 사표를 던지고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태국 치앙마이에서 시작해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을 돌아다니며 프리랜서로 일했습니다. 초기에는 불안정한 수입과 생활에 적응하느라 힘들었지만 6개월 후부터는 안정적인 클라이언트를 확보하고 현지 디지털 노마드 커뮤니티에도 적응하면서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현재 그녀의 월 수입은 한국에서 일할 때보다 30% 높아졌고 일과 삶의 균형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디지털 노마드의 삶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다음은 성공적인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 위한 단계별 가이드입니다. 1. 스킬 개발하기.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관련 스킬을 개발하세요. 웹 개발, 디자인, 콘텐츠 제작, 번역 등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2. 포트폴리오 구축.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세요. 이는 클라이언트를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프리랜서 플랫폼 활용. 업워크, 파이버르, 프리랜서 등의 플랫폼을 통해 첫 클라이언트를 확보해보세요. 4. 재정 계획 세우기. 초기에는 수입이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6개월 정도의 생활비를 미리 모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5. 비자 및 법적 문제 확인. 장기 체류를 위한 비자 요건, 세금 문제 등을 미리 확인하고 준비하세요. 6. 네트워킹. 현지 디지털 노마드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정보를 얻고 인맥을 쌓으세요. 7. 건강관리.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8. 시간관리 스킬 향상. 다른 시간대에 클라이언트와 일하려면 효율적인 시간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물론 쉽지 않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준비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여러분도 박지민 씨처럼 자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디지털 노마드의 삶은 단순히 여행하면서 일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새로운 문화와 경험을 통해 성장하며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자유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꿈꾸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경험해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며 서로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N잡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더 많은 정보와 성공적인 전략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함께 진정한 재정적 자유를 향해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N잡 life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